와우. 안아주고 싶은 그런 향기예요. 비누향 나는 환장한다 하는 분들은 바로 홀린 듯이 결제를 하실 것 같은 그런 향이고요. 드레스 퍼퓸에서 이런 향기가 난다고? 뭔가 niche 향수에서 날 법한 그런 향기가 나더라고요. 아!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뿌리던 향수 냄새 같아. <laughs> 뭐랄까 첫사랑의 느낌의 향기? 안녕하세요, 샨토끼입니다. 여러분들 청국장 좋아하세요? 저는 청국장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청국장을 먹고 나왔는데 이 향이 아우 와우. 제가 테스트도 할 겸 올리브영에 가서 섬유 탈취제를 뿌렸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미팅을 갔는데 향이 너무 좋은데요? 이런 피드백을 받았거든요. 이거다 해서 찍게 된 영상입니다. 예전에만 해도 섬유 탈취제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향기도 뻔했었는데 요즘엔 정말 향수인가 싶을 정도의 향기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요 아이들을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분사력도 좀 비교를 해드릴 거고 탈취도 어느 정도 되는지 지속력 다 비교를 해드리는 리뷰가 되겠습니다. 향수보다 나은 섬유 탈취제 추천 같이 보러 가시죠. 깡총! 그래서 먼저 나는 정말 진정 탈취, 탈취의 목적이 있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제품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스너글에서 나온 섬유 탈취제고요. 블루밍 부케라는 향기입니다. 요거는 딱 보면 어? 곰돌이다 하실 거예요. <laughs> 얘는 제가 이제 섬유 유연제로도 자주 사용했던 브랜드인데요. 이게 색깔별로 뭐 파랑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 이 핑크색을 사봤는데 향이 괜찮아가지고 영. 자, 이제 옷에다가 진짜 실제로 뿌려보겠습니다. 보실 때 분사력이 얼마나 센지 잘 뿌려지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일단 분사력 어마어마합니다. 굉장히 촥촥 퍼져요. 좀 넓게 넓게 퍼지는 분사력을 갖고 있어요. 와우. 뭔가 지금 굉장히 좀 건조했는데 뭔가 이걸 뿌리니까 갑자기 막 바람이 시원하게 부는 꽃 들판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음, 블루밍 부케라는 이름을 가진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꽃밭인데 굉장히 상쾌하고 막 시원한 그런 그런 꽃향입니다. 끌로에 향수 있죠, 여러분? 그 끌로에 향수 향이랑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약간 그 존슨즈 베이비 로션 중에 왜 베드타임 있죠? 베드타임. 보라 색깔. 그런 향도 좀 나요. 스너글 섬유 유연제를 지금 혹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그 섬유 유연제 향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얘는 약간 드레시한 옷보다는 살짝 스포티한 면 티셔츠라든지 셔츠 같은 거에 뿌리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기입니다. 제가 일부러 다 테스트를 했어요. 음식을 먹고 나서 뿌렸을 때 얼마나 탈취가 되는지. 스너글 브랜드 특유의 그 굉장히 좀 강한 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잘 잡아줍니다. 탈취가 굉장히 잘 되는 편이고 유지력 같은 경우도 좀 오래가는 편이에요. 장단점이 있겠죠. 너무 향이 좀 센 거 싫어한다 하시는 분들은 비추고 향기 좀 강하게 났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 아이템은 바로 피존에서 나온 섬유 탈취제입니다. 향기는 옐로우 미모사라는 향이에요. 피존은 이제 섬유 유연제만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이마트에서 쇼핑하다가 요거를 시향을 해보고 제일 요게 향이 좋아서 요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보면은 얘는 뒤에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강력 탈취가 되고 정전기 방지. 겨울 되면 우리가 또 정전기여의 사투. 정전기도 없애준다고 돼 있으니까 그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섬유 탈취제도 한동안 좀 말이 많았잖아요. 물론 옷감에 뿌리는 거지만 이걸 뿌릴 때 코로 흡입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성분이 굉장히 또 중요하잖아요. 안 좋은 성분 열 가지가 안 들어있다. 뿌려볼게요. 오, 와우. 얘도 정말 분사력 착착착 나가요. 아까 거보다 좀 더 공격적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이 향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진짜. 제가 이거 맨 처음에 이마트에서 맡아볼 때도 너무 놀랐어요. 너무 향기가 좋아서. 아, 얘는 완전 완전 로션 냄새예요. 로션 냄새. 옐로우 미모사면 노란 꽃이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요거 얘는 살짝 시원한 꽃향이면 얘는 완전 포근한 꽃향이에요. 좀 차이가 있어요. 아, 이거 맡고 있으면 뭔가 잠이 올 것 같아. 스르르. 요것도 약간 존슨즈 베이비 로션 냄새가 나는데 노란 통! 좀 더 애기애기한 파우더리한 향입니다. 요거는 안아주고 싶은 그런 향기예요. 얘는 어떤 옷에 어울리는 향기냐면은 니트라든지 가디건 그런 애들하고 아주 찰떡궁합일 것 같은 그런 향기입니다. 향기 자체가 많이 뿌려도 좀 은은한 편이에요. 저는 얘는 침구 있죠? 이불 같은 거에도 뿌려줘도 너무 포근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잠뿌, 잠뿌로도 사용을 가끔 합니다. 되게 익숙한 향이면서도 되게 포근해지는 그런 향기. 이제 또 탈취 기능이 중요한데 얘 같은 경우도 탈취 잘 되는데 아무래도 앞에 이 제품보다는 향기가 훨씬 은은해요. 장단점이 또 있죠. 얘는 머리 안 아프고 은은한 느낌이고 얘는 대신에 강력하게 좀 더 탈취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템들은 섬유 탈취제긴 한데 탈취 기능이 있는데 요즘에는 또 드레스 퍼퓸이라고 해가지고 탈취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향수의 기능을 좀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번에 보여드릴 애들은 다 올리브영에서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하고 구매를 한 아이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얘는 멈칫에서 나온 섬유 탈취제 섬유 향수입니다. 소프트 블루 솝이라는 향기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자주 봤던 아이템인데 이 소프트 블루 솝이라는 향기가 가장 유명한 그런 제품이고요. 탈취제 기능도 있고 또 항균력이 있다고 여기 홈페이지 가보니까 써있어요. 우유에서 추출한 알코올을 사용한대요. 얘도 역시 유해 화학 성분을 무첨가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용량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좀 조그맣잖아요. 얘가 칠십 밀리리터인가 그렇거든요. 희석을 좀 안 시켜가지고 고농축으로 사용을 한다고 하시네요. 한번 뿌려볼게요.
음, 요 정도. 아니, 그 앞에 거 촥촥 뿌리다가 보니까 요거는 조금 아무래도 분사력이 그거만큼은 안 되지만 괜찮아요. 와우, 이거는 코를 이렇게 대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하면 해도 아, 이 향이 너무 맡을 수가 있어요. 농축도가 확실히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이거는 좀 더 향수에 가까운. 이제 집에 와서 옷방에 이걸 뿌려놨더니 <laughs> 저희 남편이 빨래했냐고, 방금 빨래 널었냐고 <laughs> 물어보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방금 흰 가루 세제 있죠. 그 비누 세제로 빨래를 빨아서 물이 약간 떨어진 상태에서 빨래를 넣은 생비누의 냄새. 딱 그 도브 비누 있죠. 도브 비누에다가 그 세탁 비누 있죠. 그걸 약간 합친 냄새? 그래서 비누향 나는 환장한다 하는 분들은 바로 홀린 듯이 결제를 하실 것 같아요. 그런 향이고요. 장단점이 있겠죠. 탈취제기도 하지만 요거는 드레스 퍼퓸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많이 뿌리지 마세요. 제발. 많이 뿌리고 다니면 조금 주변 사람들한테 머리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고농축 향이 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탈취 기능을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는데, 이 향이 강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잘 되더라고요. 크기도 되게 조그맣고 좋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다. 단 요거를 쓰실 때 향수랑 같이 쓰시면 좀 머리 아플 것 같아요. 요거는 진짜 향수 대용으로 사용을 하시는 섬유 탈취제로 생각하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어, 같은 멈칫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향기는 마젠타 레이디라는 향입니다. 이거를 뿌릴 때 주의점! 분사가 쫙쫙 넓게 되는 애들보다는 좀 골고루 뿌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팔 부분에는 <laughs> 향기가 안 나. 부분적으로 뿌려질 수가 있다. 휴대성은 좋은 대신 조금 그게 좀 단점이더라고요. 얘는 향기 바로 설명할 수 있어요. 랑방, 랑방 보라 색깔 향수 있죠. 그거랑 똑같아요. 그냥 그 냄새예요. 뿌리고 맡자마자 아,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뿌리던 향수 냄새 같아. 그래서 랑방 쓰고 계시는 분들은 딱 머리를 치실 그런 향이고, 설명을 드리자면 얘는 복숭아 꽃 향이에요. 하늘하늘한 복숭아 꽃이 이렇게 막 떨어지는 그런 느낌의 향입니다. 뭐랄까 첫사랑의 느낌의 향기? 원피스의 찰떡일 것 같아요. 그냥 뭐 시폰 원피스라든지 그런 시스루가 돼 있는 그런 원피스에 뿌리면 첫사랑 되는 거예요. <laughs> 요거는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저희 깡총이 분들 중에 나이가 조금 어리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향수 입문? 그런 느낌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건데 좀 더 향수에 가까워요. 좀 더 강한 향을 갖고 있는 섬유 탈취제입니다. 짜잔! 바로 요건데요. 얘는 더블유 드레스룸에서 나온 십 번 옥토버 우디라는 향기입니다. 시월의 나무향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이제 제가 올리브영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이건 바로 집었습니다. 제가 더블유 드레스룸은 미니어처로도 많이 갖고 있는데 요거는 신상 향기더라고요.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향이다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크기가 뭔가 가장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에 가장 작은 것처럼 보이죠? 앞에 거랑 비교했을 때 뭔가 더 조그맣죠? 근데 미리수는 똑같아요. 칠십 밀리리터. 얘는 아예 대놓고 Dress and Living Clear Perfume이라고 써있어요.
여기도 보면은 피부 저자극 테스트 통과도 돼 있고, 여기도 고급 향료를 사용하고 있고, 악취 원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제거한다고 나와 있고요. 위험한 성분이 안 들어있는 그런 아이라고 써 있습니다. 요즘에는 정말 똑똑하게 성분도 열심히 생각해서 만드는 것 같아요. 뿌려볼게요. 어, 얘는 열자마자 이 입구에서부터 이 향이 어, 뭔가 아까 앞에 거랑 다르게 착, 착 이런 식으로 나가요, 얘는. 와우. <coughs> 보여드리려고 많이 뿌렸는데 너무 많이 뿌리시면 안 돼요. 이거는 약간 맨 처음에는 흙냄새 있죠? 살짝 흙냄새도 나면서 점점 점점 바로 솔나무 냄새 있죠? 그런 냄새가 살짝 나다가 마지막에는 굉장히 탐스럽게 익은 자두 향이 살짝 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디한데 살짝 섹시하게 달달한 향도 나요. 그 르라보나 딥티크에서 약간 맡을 수 있는, 왜 르라보의 쌍딸 있죠? 쌍딸 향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고, 드레스 퍼퓸에서 이런 향기가 난다고? 뭔가 niche 향수에서 날 법한 그런 향기가 나더라고요. 어? 이건 되게 고급스러운 향이 나네? 라고 생각을 해서 집어왔고요. 아마 이거 뿌리면 다 향수 뿌린 줄 알 거예요. 지속력은 아주 엄청 좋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제 수시로 가지고 다니면서 조금 뿌려줘야 되는 그런 아이인 것 같고요. 탈취 부분이 잡아주긴 잡아주는데 조금 약합니다. 탈취 기능이 조금 있는 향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정말 소장 가치가 있는 게, 브랜드의 향수를 한번 써보고 싶으셨는데 가격 때문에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요거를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보시면 굉장히 대체품으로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제품 리뷰를 좀 해드렸는데요. 향수 좀 독해서 못 뿌리시던 분들한테도 충분히 대체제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들이 나온 것 같아서 제가 다 뿌듯한 <laughs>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향기는 취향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직접 가서 테스트 해보실 수 있으면 꼭 맡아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깡총!